오늘 성북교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오월 둘째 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가정과 교회의 어버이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아 칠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들에게 작은 선물을 드립니다. 선물 준비를 위해 봉사하신 남녀 신도회와 청년부에 감사합니다. 오늘 오후 세 시 삼십 분 본관 지하 소예배실에서 부서장 회의가 있습니다. 필립 얀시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추천합니다. 책을 읽으신 분을 중심으로 이십구일 주일 오후 두 시 독서 모임이 있습니다. 이번 주부터 디모데전서를 강해합니다. 말씀 후 중보기도 시간을 가집니다. 전 교인이 성경 통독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월 성경 통독표를 따라 매일 읽으시고 매달 통독표를 사무실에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전교인 통독 목표는 천독이며 현재 전교인 통독 합계 팔백팔십일 독입니다. 온라인으로 헌금하신 분들은 지난 주일 오후 세 시까지 입금된 명단입니다. 감사 내역과 기도 제목은 사무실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세 시 삼십 분 바름교회 담임목사 취임식 및 원로목사 추대식이 바름교회에서 있습니다. 다음 주간 소식입니다. 목자 부목자 기도회가 십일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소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오월 정기당회가 십오일 주일 오후 네 시 목회실에서 있습니다. 목장 예배는 교회와 가정에서 모이거나 줌을 통해 모입니다. 청년부가 십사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우이천에서 플로킹 쓰레기 줍기를 합니다. 이후 교회에서 공동식사가 있습니다. 남신도회 주간 성북 골프대회가 삼십일일 화요일 가평 리앤리 씨씨에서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총회 증경총회장 수련회가 구일 월요일에서 십일 화요일까지 청주 제일교회에서 있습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공용대 집사님이 의정부 을지대학병원 구천백십일 호에 입원하셨습니다. 그 밖에 자세한 사항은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